빨리 옵니다. 수진이랑 삼각지. 뭐라고?
안 덥냐고. 좀 더웠을 것 같아.
더워.
막 준비하고 나오면 덥잖아. 바로 나오면. 아니, 나는 매장에 있어서 더운지 몰랐는데 밖에 나오니까 덥더라.
덥지?
어.
내가 덥다고 했지?
근데 이제 나가면서 자켓 벗으려고 나도. 자켓을 입고 왔네.
경솔했어.
아침에, 어제는 저녁에 이렇게 입어도 쌀쌀했었단 말이야, 진짜.
응. 여기야, 여기.
여기?
어. 여기야, 여기.
호호. 약간 이거 너 느낌 아니야? 호호. 이렇게 하는 거? 애매한 거 같아.
오줌 색깔?
어. <laughs> 그 얘기한 거야? 무슨 말 하는 거야 했다. 왜냐면 넌 물을 많이 마시기 때문에. 많이 달았나? 근데 어차피 계속 먹을 거잖아. 생각이 안 나. 이거 낙하스인가?
띵띵띵띵.
딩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딩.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딩딩딩딩딩.
<laughs> 잘하네.
리믹스 버전.
<laughs> 의식하면서 잘하는데? 어.
아니, 너를 이겨야 되니까.
다치지도 않는다고. 큰일 났어. 빨리. 이마트 24 저기 있다.
가지 마라고 여기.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켰는데.
그럼 아는 노래를 불러야지. 그럴 줄 알았어.
바람처럼
조용히란 줄 알았어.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진짜 켜지지 않아.
가자. 게.
아, MSO.
아니, 감정 과잉이야, 민재야.
아, 그랬어?
다시 해. 다시 카드.
아, MSO.
그래, 그 정도가 좀 약간 거의 뭐 <laughs> 오징어야? 광고주 오징어?
아, MSO. 고맙습니다, 오늘. 아이, 돈이지.
지금 약간 청순? 좀 취하긴 했다.
근데 마치 오므라이스 같은데?
파리스 파좀베?
아, 좀비.
좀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탔는데 나랑 약속했어.
어.
밤식빵 하나를 포기하기로.
아, 다음 주 빵 안 먹는다 내가.
아, 좀비? 아, 좀비.
진짜. 빵 안 먹게 다음 주.
월요일날 9km 뛰실?
아, 뛰지. 너만 포기 안 하면.
내가 포기할 수도 있어.
아, 포기하면 안 되지. 나약하지.
포기하지 마.
닭고기 하지마. 좀베 횡.
웽!
어, 너가 더 잘하. 6월 7일 토요일. 아빠, 엄마, 청주 가는 날.
얘는 누굴까?
어?
얘는 누굴까?
야,
쟤는 누구야? 쟤는 이윤서래.
아, 진짜로? 와, 야, 너 이렇게 컸어? 와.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봐. 인사 좀 해. 한지호? 둥둥둥둥둥둥둥둥 후루.
신랑 측 부모님께서 입장을 완료해 주셨습니다. 네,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하는데요. 결혼 후에도 그 끼와 에너지를 계속 보여주셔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인사.
긴장되냐?
네, 자, 이제 오늘만을 기다린 남자죠. 신랑 김영준 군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여러분께서는 긴장하고 있을 신랑에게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신났어? 아니, 왜 이렇게 신나셨어요? 아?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어?
영원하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이쁜데?
자, 이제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한평생을 약속하는 혼인 서약을
한지혜 이쁜데? 말 좀 해봐.
얼굴 너무 크게 나와.
하겠습니다. 직접 준비한 말이 있다면 들려주세요.
어, 이쁜데? 옆모습? 좋은데? 오.
하겠습니다.
나의 사랑 한지호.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김영준 군과 신부 이서진 양은 사랑하는 가족 및 친구들과 동료를 모신 자리에서 평생 서로 존중하고 사랑.
한지호, 넌 너무 잘생겼는데? <laughs> 잘생겼어. 어, 그래도 좀 살이 빠져 보이는데? 앉아, 얘.
직건 남자.
얘 안 잔다니까? 넌 이름이 뭐야? 야, 우리 누나 힘들어. 야, 내려와. 우리 누나 힘들다니까? 어?